우리 아이가 타는 버스가 이 안전기준을 지키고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하고 싶은데 그 확인할 수 있는 뭐 방법이나 그 팁이 있습니까?
이제 세림이법이라는 게 그 이제 시행됐잖아요.
음.
올해 일월부터.
예.
이 어린이 통학버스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필요한 안전 기준을 맞추고, 그리고 그 애들을 갖다 지도할 수 있는 그 운전자 말고 다른 그 지도교사가 반드시 인솔교사 타, 타도록 하고, 그 이 방송 보시는 그 아이들의 부모님들 기본적으로 노란 차, 병아리 색깔 차, 네, 그게 안전 기준이 돼 있는 겁니다.
어, 노란 차. 예. 자, 외국 같은 선진국은 이 통학버스 관리가 아주 더 심각하게 하고 있거든요. 이건 어떻게 지금 되고 있습니까? 우리 김동아 팀장.
네, 그 미국의 스쿨버스 같은 경우에는 그 노란색 버스가 정차하면 주행 중인 차량들이 다 서도록 예, 이렇게 되어 있고요.
쓰도록 돼 있어요. 예.
또 대부분 또 그 주행 중인 스쿨버스를 추월해서도 안 되고, 만약에 이거를 어겨서 부주의하게 운전하게 되면 이제 최고 그 십이 개월 이하의 징역, 징역형이나 네, 벌금형으로서 한 이천오백만 달러.
십이 개월. 어휴, 큰 돈이네요.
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백칠십오만 원 정도인데요.
예, 예.
있죠.
뭐
네.
우리나라도
징벌적, 징벌적 벌칙금이네, 정말.
우리나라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똑같이 법에 정해져 있어요.
예, 예.
어린이 통학버스 노란 노란 차가 있으면은 차가 서 있으면 옆에 다 서도록 돼 있고,
네.
아무도 안 지키잖아요.
예, 추월하지 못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안 지키는 게 문제죠.
사실 저도 보고 천천히는 갔지. 아, 좀 조심해야겠다. 아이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 살살 갔지. 그걸 또 거기서 서야 되는 줄은 몰랐거든요.
앞으로는 그 아, 거기에 타고 있는 애가 내 아들, 딸, 내 손자, 손녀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
지켜야죠. 네.
그래서 하여튼 노란 차가 보이면은 병아리 같은 차, 저 차 옆에서는 항상 뭐 잠깐만 멈추자.
네. 무조건 정차.
멈추자.